안녕하세요. 드래곤 토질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용어정의 문제 십이 번입니다. 시방서 종류 및 작성 방법. 답 일 번 정의. 시방서란 공사 발주 시 계약서나 설계도면만으로 표현 불가한 내용을 문장이나 수치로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. 공사 전반적 지침 및 설계 본래 의도가 표현되어야 하며 도면과 상이하지 않게 작성해야 합니다. 대제목 이 번 시방서의 작성 절차 플로우차트를 그려줍니다. 공사 시방서, 설계 도면, 전문 시방서, 표준 시방서, 산출 내역서, 승인된 상세 시공 도면, 관계 법령, 유권 해석, 감리자 지시사항 등으로 적어줍니다. 대제목 삼 번 시방서의 종류입니다. 종류, 표준 시방서, 성능 시방서, 공사별 시방서, 특기 시방서, 공법 시방서, 부위별 시방서 등이 있습니다. 대제목 사 번 시방서 작성 방법 및 유의사항입니다. 공사 전반에 걸쳐 세밀하게 기재하고 간단 명료하게 작성하며 오자, 오기가 없어야 합니다. 도면 표시가 불충분한 부분은 충분히 보충하고 공법 정도 및 마무리 정도의 규정을 합니다. 재료의 품종을 명확하게 규정해 줍니다. 대제목 오 번 시방서에 기재할 사항입니다. 시공 방법, 시공 검사, 기타 관련 사항, 시방서 적용 범위, 사전 준비사항, 사용 재료 등이 있습니다. 이로써 십이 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십삼 번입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